자, 개별 등록을 할 때 꼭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같이 매칭을 완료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노출 상품명은 위너 상품의 상품명이에요. 이거는 수정 자체가 불가하세요. 동일한 상품명으로 노출이 될 거고요. 그 밑에 있는 등록 상품명은 고객에게는 보이지 않고 사장님이 관리하는 상품명이기 때문에 노출 상품명과 다르게 입력하셔도 되십니다. 저는 노출 상품명과 다르게 뒤에 있는 W코드는 지우고 변경을 해놨어요. 그리고 그 밑에 내려가면 옵션 목록이 있습니다. 옵션 목록은 이것도 필수 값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옵션 목록 옆에 빨간색으로 보이죠. 이렇게 빨간색이 있는 모든 값은 필수값, 필히 입력을 하셔야만 상품이 등록이 되는 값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옵션 목록에서 판매가 그리고 재고 수량은 필수값이고요. 판매자 상품 코드는 저희가 오너클랜에 주문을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필수값이겠죠? 꼭 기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괄 등록해 주시고 그 다음 상품 이미지도 필수값입니다. 이미지는 내가 위너가 됐을 때 지금 내가 등록한 이미지로 노출이 돼요. 그래서 저는 기존의 위너가 가지고 있던 거는 까만색 하나밖에 없는 이미지였는데 저는 두 가지 색상이 다 있는 이 상품의 두 번째 이미지를 대표 이미지로 등록을 했어요. 어떻게 등록하는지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너클랜의 나만의 최저가의 이 상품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품에 여기 보시면 대표 이미지 URL이 있죠. 첫 번째 이미지, 두 번째 이미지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이 두 번째 이미지를 대표 이미지로 쓸 거라서 대표 이미지 URL을 클릭하고 두 번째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다운로드 되고요. 저는 이 이미지를 여기 보시면 더하기 버튼 나오잖아요. 이미지 등록할 때 더하기 버튼 클릭하여 이미지를 등록했어요. 이렇게 등록해 주시면 되고 추가 이미지도 넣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그 다음은 이제 상세 설명도 필수 값입니다. 상세 설명은 똑같이 이미지처럼 이 상품의 오너클랜 페이지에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 HTML 태그를 누르시고 태그된 상세 페이지를 컨트롤 C 복사하신 후에 상세 설명에 HTML 일괄 등록이라고 있거든요. 클릭하셔서 방금 복사한 HTML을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미리 보셔도 되고요. 저장을 눌러주시면 상세 페이지도 저장이 완료됩니다. 다음 상품 검수 정보도 필수값입니다. 브랜드는 위너의 기본값을 동일하게 사용하므로 변경되지 않고 인증 정보 등 아래의 내용들은 오너클랜에서 확인하신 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품은 안전인증 신고 대상이 아니어서 신고 대상 아님으로 체크를 할 거고요. 잠시만요. 제가 이게 체크가 잘못돼 있네요. 네, 그리고 병행 수입 아님, 새 상품 미성년자 구매 가능하고, 네, 나머지 것들 체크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크게 다른 거 문제 될 것들은 없어요. 다만 안전인증이 있는 상품일 경우에는 가능하면 인증 대상 넣어주시고 인증번호까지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혹은 상세 페이지에 내용이 있다면 상세 페이지 별도 표기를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검색어입니다. 검색어는 필수값은 아니에요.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등록은 돼요. 하지만 다수의 고객이 검색했을 때 내 상품을 찾을 수 있도록 태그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판매가 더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태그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팁을 드리자면 쿠팡 윙에 들어가서 내 상품명이랑 동일하게가 아니라 내 상품명에 비슷한 상품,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고배율 확대경이라고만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연관 검색어가 나와요. 이 연관 검색어들을 태그에 추가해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러면 고배율 확대경 혹은 확대경이라고 검색하는 고객들도 내 상품 페이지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장님 상품의 판매가 더욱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어에 등록하실 때는 컴마로 구분해 주시고 추가를 꼭 눌러 주셔야 태그 등록이 되십니다. 그 다음 상품 정보 제공 고시도 필수값입니다. 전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를 가장 많이 등록하시고요. 체크해서 등록하시는 걸 가장 많이 사용하시지만 나는 좀 꼼꼼하게 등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너클랜 상세 페이지에 정보고시 항목을 확인하셔서 기입하시고 등록하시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배송도 필수값입니다. 필수값이 굉장히 많아요. 개별 등록이라서 그렇거든요. 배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출고지 그리고 제주도 소상관 다 가능으로 돼 있을 거고 택배사 사장님들이 아마 처음에 쿠팡의 상품을 등록하기 전에 출고지, 회수지, 택배사, 뭐 제주도 소상관 이거 다 설정해 놓으셨던 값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밑에 이제 묶음 배송. 묶음 배송은 불가능으로 하셔야 됩니다. 무료 배송이어도 가능으로 하실 수 없는 이유는 내 동일한 출고지로 되어 있는 곳이 전부 다 묶이기 때문에 사장님이 혹은 유료 배송 상품이 있을 때 유료 배송 3,000원, 5,000원의 상품이 있을 때 배송비를 못 받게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묶음 배송은 무조건 불가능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배송비 종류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배송비 종류는 내가 매칭할 위너와 같은 배송비 정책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가격이 정확히 비교되어서 위너가 빠르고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료 배송이었기 때문에 무료 배송을 선택하고 그리고 출고 소요일은 아시겠지만 쿠팡 같은 경우는 출고 소요일이 바로 고객한테 노출이 돼요. 제가 이 상품을 다른 마켓에서도 많이 팔고 있거든요. 근데 이 상품은 배송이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1일로 기재를 했습니다. 사장님들 중에 점수 때문에 출고 소요일을 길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고객들한테는 바로 노출이 되는 부분이기에 저는 출고되는 게 아주 만약에 11시, 12시 정도에 주문이 들어갔을 때 그날 출고가 되는 업체라면 저는 웬만하면 1일로 등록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사장님들이 접근을 하실 수 있으면 저처럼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하지만 점수가 깎이는 게 너무 걱정되시고 그때그때 체크를 못 하시는 분이라면 그렇다면 2일, 3일 하셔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반품 교환도 필수값입니다. 반품지 연락처 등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켓 가입 시 기본값으로 등록한 것이 표시가 될 것이고요. 초도 배송비는 제가 무료 배송으로 등록하였기에 초도 배송비가 얼마인지가 쓸 수 있는 칸이 나와요. 고객이 이 상품을 만약에 변심으로 반품이나 교환을 했을 시 초도 배송비 플러스 반품 배송비의 금액으로 사장님들이 정산 받을 때 받으시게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초도 배송비는 꼭 필수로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요. 오너클랜에 내가 등록하려고 하는 상품의 반품 배송비를 기입해 주시면 되십니다. 오너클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 상품의 반품 교환비 편도가 3,000원이에요. 그러면 저는 초도 배송비 3,000원, 반품 배송비 3,000원으로 만약에 변신 반품됐을 때 오너클랜에도 6,000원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객한테도 사장님은 6,000원을 받으셔야죠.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제 모든 필수값을 다 적었고요. 여기서 미리 보기를 하셔도 되고요. 다 하셨으면 판매 요청을 누르시면 아래처럼 상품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며 등록 상품 아이디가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상품 목록을 들어가시면 상품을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등록을 하면 바로 아이템 위너가 되냐? 그거는 아니에요. 등록이 완료된 후에 24시간 내에 쿠팡에서 승인 완료가 되고 아이템 위너로 선정이 됩니다. 24시간 내라는 기준은 쿠팡에서의 기준이며 어떤 경우는 1시간 만에 아이템 위너로 등재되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24시간 꽉 채워서 아이템 위너가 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24시간 내에 승인이 되지 않는다고 너무 염려하시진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승인이 된 상품은 쿠팡 윙에 상품 관리, 상품 조회 수정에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상품 목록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노출 상품 아이디, 옵션 아이디가 뜨게 되고 노출 상품 아이디를 클릭하시면 이 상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이템 위너가 됐는지 아닌지 명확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해 보았더니 이 상품 저는 14,000원에 제가 아이템 위너로 선정이 된 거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게 아이템 위너를 만드는 방법이에요.